할렐루야. 문인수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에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이 예수님이 들었던 예화를 놓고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어, 예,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누가복음은 다른 그 네 복음서와 달리 이 예화가 참 많아요. 예수님이 설교를, 하늘나라를 설교를 할 때 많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예, 누가복음에는 약 한 삼십 개 이상의 예를 들어서 비유로 설교를 하신 게 참 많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늘나라를 이, 이, 이 유대인들이나 이 이방인들에게 하늘나라를 전하려고 하는데, 이 세상과 하늘나라는 사실 이렇게 오고 갈 수 있는, 또 이렇게 설명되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꼭 예를 들어서 천국은 이러한 것이니라 그러면서 겨자씨 설교도 하고 또 씨 뿌리는 자 설교도 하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그 기도를 놓고서 무엇이 의로운지를 우리에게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 이, 이 예화는 어떤 면에서는 현재 지금 우리 그 처해 있는 이 믿는 자들의 그 상황과도 같은 예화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의 기도는 너무나 완벽한, 어떤 면에서는 완벽한 교인입니다. 아, 제가 본문 한번 다시 읽을게요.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거를 이 십계명을 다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리와도 같이 이 죄악 속에 빠져 있지도 아니하고, 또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자기 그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금식을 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경제적으로 재물도 충분히 드렸던, 아마 지금 이 현대인의 그 교인으로서도 아주 훌륭한 이 성도일 것입니다. 그런데 세리는 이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예수님은 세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우리가 살면서 하늘, 하늘나라와 또 이 세상과의 다른 점을 많이 느껴요. 어, 예, 예수님이 예화로 들었던 그 이 포도원의 임금을 주는 그 싹을 볼 때 예수님은 이 포도원의 이 일꾼이 아침 일찍부터 와서 일한 사람이 하루 종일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아가고, 또 저녁 늦게 거의 이제 이, 이 끝나는 시간 한 시간 전에 온 그 일꾼도 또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받아갈 때, 아침부터 일찍 온 사람은 아니 하루 종일 내가 떼약볕에서 일을 했는데 자기도 또 더 받을 줄 알고 생각을 했는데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받을 때 하나님한테, 이 주인한테 원망을 하는 이런 이 현상이 벌어져요. 이거는 예수님이 이 예화를 들 때 하나님의 세계가 이 인간 세계와 어떻게 다른가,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그 인간에게 주고자 하는 그 이, 이 싹은 일을 많이 했다 그래서 많이 주고 적게 했다고 해서 적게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알았을 때 주는 거라는 것이죠. 예, 오늘 또 이 바리새인의 그 이 기도와 세리의 기도를 놓고 볼 때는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 바리새인의 기도는 참 너무나 완벽했어요. 어, 자기가 감사하나이다. 내가 정말 이런 이 세리와 같지 아니하고 이렇게 살 수 있었또 살 수 있었고, 또 나의 그 신앙생활이 이렇게 완벽했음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 어느 누구도 이 바리새인의 이 기도에 대해서 흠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바라볼 때는 그 기도는 너무나 초라한 기도로 보이는 것이죠. 거기에 가장 큰 핵심은 바리새인은 지금 자기를 드러내고 있어요. 이, 이 서서 따로 기도하며, 이거는 지금 세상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고 자기는 유별난 신앙을 갖고 있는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는 이, 이 율법을 잘 지키며 이 하나님의 그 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기지 아니하고 살아오고 있는 그런 상황을 자기 자신은 자기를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바리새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그 바리새인의 그 자기의 잘난 체 하는 모습을 들어주는 청중에 불과한 거죠. 하나님이 하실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바리새인대로 어, 네가 뭐를 어떻게 했다 해줄 얘기도 없어요. 그러나 세리는 자기가 죄인됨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죄인됨을 알고 있는 이 세리가 그래도 성전을 찾아와서 기도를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아, 그래도 내 죄가 조금이라도 씻어지지 않을까. 내가 세상에서 이렇게 살고는 있지만 그래도 내 죄를 이렇게 자백을 하고 이 자기를 낮출 때 하나님이 행여 나를 들어주지 않을까, 나를 이렇게 죄 씻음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올라온 세리입니다. 그리고 세리는 하늘을 감히 우러러 보지도 못하며 가슴을 치며 자기가 이 세상 살면서 처한 처지에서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 그것에 대해서 느끼며 가슴을 치며, 사실 세리는 뭡니까? 그때 당시 세리는 로마인의 앞잡이로서 유대인들로부터 세금을 걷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세리 그러면 죄인의 대리, 대표자라고, 대명사로 생각할 정도로 이 세리를 천히 여기고 죄인 취급을 했던 거죠. 그 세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아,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통안에 그 죄를 고백할 때 들어줄 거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아, 지금 현대 이 예화를 똑같이 적응, 적용해 본다면, 아, 많은 교인들이 아, 나는 이렇게 멋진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한테 고백할 때 하고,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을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지만 내가 이 꼴로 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고백을 하면서 자기 죄를 회개할 때 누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냐, 이렇게 예수님은 오늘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어야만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이 하나님이 의롭기 때문에 의인이 아닌 우리들을 만나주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의를 이루려고 애를 쓰죠. 그때 당시 그 유태인들은 자기가 그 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 죄를 이 희생양한테 뒤집어 씌우죠. 그리고 희생양으로 어, 이 제물을 드리고 자기 죄를 씻어내는 그런 제사를 드렸던 유대인들이죠. 그래서 자기가 항상 이 희생 제물을 드리고 자기는 의롭다 하고 의로움을 내세우는 민족이었어요. 그러나 이 예수님이 오신 이후부터는 이제 의가 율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복음의 세계로 바뀌는 거죠. 오늘 이 예화가 오늘 이 시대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바리새인과 같은 믿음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 세리와 같은 믿음을 가질 것이냐, 우리가 생각해보고 싶어서 이 예화를 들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 신앙인들이 바리새인과 같이, 아, 나는 경건하고 믿음 안에서 이 율법을 지키고 이 많은 교인들이 이 그 길을 가고자 하는 그 길을 잘 간다고 자기 자신이 자부심을 하면서 자기를 의롭다고 내세웁니다. 그러나 사실 인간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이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요. 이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야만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이신칭의, 우리가 칭의를 받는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간이 의로워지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불러주는 거죠. 아직 우리 속사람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다가갈 때 우리 죄는 매일매일 씻어지는 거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또 매일 기도를 하면서 주께 나아가는 이유는 우리가 완벽한 의인이라면 뭐하러 주를 찾습니까? 우리가 죄 가운데서 죄를 씻어내고 또 의인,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고 또 그 의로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게 믿음 생활입니다. 아, 믿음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이 완벽해지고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가 이렇게 의로운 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외치는 바리새인의 교인이 되지 아니하고, 세리와 같이 항상 내 안에 속사람의 그 죄성을 없애지 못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가슴을 치며 통안해 하는 그런 신자가 됐을 때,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롭다 하심을 허락하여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의는 내가 의로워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죄 씻음을 받을 때 내가 의로워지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의로움을 받고 그 의로움으로써 저 천국을 향하여 나가는 그 소망을 갖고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놓고 예수님은 세리의 기도를 의롭다 하심으로 허락하셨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죄를 드러내서 씻음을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저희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저희 마음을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